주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Redtobe입니다. 오늘은 할 게임은 거지 키우기 3 부동산입니다. 거지 키우기 3가 인기가 많더라고요. 1, 2 거지 키우기, 그리고 거지 키우기 2, 그리고 거지 키우기 3 이렇게 저는 1, 2를 해봤고 끝까지는 안 해봤어요. 그리고 지금 거지 키우기 3를 하고 있습니다. 몇 번 이미 해봤어요. 그냥 이렇게 노가다로 하는 거고요. 노가다 이렇게 클릭 하는 거예요. 지금 이만큼 모았고, 여기에 보면 제가 영상 찍기 전에 미리 다 해놨습니다. 개발 완료, 다 미리 개발 완료 해놓은 상태고, 같이 사장 그리고 이런 것도 가게들도 다 이미 오픈했고요. 하나 추러스 가게 빼고요. 지금 저희 집 옆에, 지금 제 옆에 저희 집 강아지 떼기가 지금 엎드릴 곳을 찾고 있네요. 비켜줘야겠네요. 예, 여기 가고 여기 스킨에 이것도 있어요. 그다음에 이거 보면 부자손님 나 이렇다고 나오네요. 팁을 많이 준대요. 6만 달러 줬네요. 65,000달러. 지금 1897만 원을 하고 있습니다. 1090만 원 됐고요. 1900만 원 됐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 한품마을이라는 것도 있어요. 네. 초등학교도 있고, 그리고 공원에 가볼게요. 이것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자판기, 피. 이거 이렇게 끝까지 터치로 계속하고 이게 피가 다 남으면 자판기가 퐁 하고 터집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돈을 많이 주죠. 뿡! 이런 식으로 곱하기 2배를 주죠. 그래서 136만 2,700달러를 보상으로 받았네요. 그래서 2,000달러 좀 넘었고요. 다음은 여기 놀이공원 롤러코스터 이것도 이거는 더 그림 위에 잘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밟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밟는 거죠. 마지막 한 번 더. 오, 좀비다. 끝. 63만원 벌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아, 밤이네요. 밤이면 못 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업적도, 아, 죄송해요. 제가 콧물 계속 나오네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업적도 다 있고요. 하단 거지 레벨 200 전승 하나네요. 200 돈이 될 것 같긴 한데 200 전승. 그러면 이거 그냥, 아,
최근에 대작 삼국지.
광고 닫기 하나 활용해서 은행 가기 전에 이렇게 주유소 알바도 가능합니다. 45만원 벌었고요. 처음 시작할 때 아마 11만원 정도 할 거예요. 알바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45만원 이런 식으로 돈이 금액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 저축해서 이자가 17,000 거의 2만원대네요. 그리고 해서 이렇게 이자가 좀 더 올라가고 있고요. 이자가 10,000원, 2만원 되는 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축 2153만 달러를 모두 다 저축하고 주유소 알바를 하고 한 번 더 45만원 벌었죠? 그리고 또 45만원 벌러 갑니다. 45만원 또 벌고, 그러면 45만원 또 벌었죠. 90만원 벌었고, 여기서 무슨 이런 게임도 있어요. 이런 미니게임. 빠바라바라바라 레벨 6레벨 올라갔네요. 헬스장. 이거 처음 할 때는 역기도 이거 시간 안에 못 들었는데 지금은 운동도 하고 해서 체력을 키워서 역기를 들어서, 오! 처음 한 건데 90만원, 처음 해봤거든? 90만원 주는군요. 이득인데? 하나 둘씩 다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하야, 야, 야.
붕. 붕. 발차기. 아, 파인애플. 아, 얼음. 아, 수박. 아, 발차기. 딱. 쉽네요. 그리고 피로가 다 났다. 그러면 뭐 영양도 이거 하나 한 먹고 피로 마이너스 2. 그리고 공원에요. 운동하기. 근데 피로가 다시 나왔네. 동물원은 뭐 이건 이미 다 봤고 밤 됐네요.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하기 전에 커피값을 좀만 올려볼까요? 한 커피값 한 30만원, 한 레벨 30만원 레벨 30으로 올리고, 그리고 두 배를 얼마나 줄까요? 30레벨이 오르는 게 79,000원이 드네요. 네, 291만원 벌었습니다. 저게 300만원 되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300만원 됐네요. 네, 이렇게 오늘은 거지 키우기 게임을 해봤고요. 거지 키우기 3를 해봤고, 다음 게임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기 전에 부동산을 보여드려야 되는구나. 여기 제 부동산 하나 구매 완료되어 있죠? 그리고 지금 하면 이렇게 목이 하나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회사 들에서 위로해주면 우리는 또 끝이지 않을까? 점점점. 아니면 함께 인생에 대해 두런두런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그럼 나 이만. 형 뭐 할 이야기 있던 거 아니었어? 어? 형? 부동산 하나 더 구입각? 그러려면 예금을 찾아야 되는데. 아무튼 부동산은 나중에 구입할 때 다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 영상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하기 전에, 뭐야, 자, 해보냈네. 딱 3천만원 있네. 어쨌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진짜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출발! <clears throat> 즐거운 주말, 일요일 마지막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출발!